타이난에서 제일 유명한 우육탕 맛집입니다. 이 집이. 입구에 오자마자 그 설렁탕 냄새, 소곰탕 냄새가 확 납니다. 이게 시그니처 우육, 우육탕인 것 같아요. 소내장 볶음, 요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고기도, 고기 보세요, 고기. 맛있겠다. 파, 파랑 내장이랑 볶은 거예요. 그 소스, 이게 된장 같고 중국식 된장. 요거는 소이 소스, 간장 소스. 아, 진짜다. 이게 진짜다. 된장 소스. 야, 이게 진짜 맛있다. 된장은 우리나라 된장하고 맛이 비슷합니다. 대만 오면 무조건 이거 먹으러 오세요. 타이만, 타이난 오면. 아, 이 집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다. 나는 뭐 다 비슷해서 뭐 말라고 유명한 데 가나 했는데 매일 와야 돼요, 여기는. 나오다가 홍차가 이십이 원을 하더라고요. 백 원 맞죠? 백 원. 백 원에 이 홍차가 자기들 수제라고 팔길래 바로 샀습니다.